여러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지요? 발명왕 에디슨의 명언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성공을 향해 가는 길에 실수나 실패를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교훈을 얻고 끊임없이 노력을 한다면 마침내 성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좌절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 이 말을 많이들 건넨다고는 하는데 정말 이런 말이 위로가 되긴 할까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다 라는 글들이 오히려 요즘은 인터넷상에 더 많습니다. 이런 글들의 취지는 진짜 제대로 실패했다면 원래 있었던 자리로 복귀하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는가 라는 것인데, 실제로 사람들은 어떤 일에 대해 실패를 하면요, 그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고 그에 대한 신경을 차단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패가 반복되면 트라우마가 자리를 잡게 되고 한계점에 다다르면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까지도 발생된다고 하지요. 또 반복되는 그 실패를 딛고 계속 노력을 하려면 그것을 받쳐줄 만한 재력이나 환경, 여건이 다 주어져 있어야 되는데 반복해서 실패만 하는 사람에게 그런 기회를 무한정 제공해 주는 것이 오늘날 현실 세계에 과연 있을 것인가 하는 것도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 없는 이유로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실패를 성공의 어머니로 인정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성공과 실패는 전혀 동떨어진 것이라고 생각되십니까? 혹 친엄마는 아니고 그냥 계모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한 서기관과 아버지를 장사한 뒤에 주님을 따르겠다고 한 한 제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주님께서는 유대교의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그 서기관의 결단을 받아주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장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지 않고 아버지의 장례를 먼저 치르겠다고 했던 일면 결단력이 없어 보이는 그 제자에게는 강압적으로 느껴질 만큼 강하게 주님을 따를 것을 요구하셨지요.
그리고 그건 그 사건이 주님을 따르려면 강력한 결단을 해야 한다라는 식의 내용이 아니라는 반증이었습니다. 여우나 새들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 예언을 성령의 감동으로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의적으로 사사로이 푸는 것, 그거 누구라 그랬습니까? 여우라 그랬잖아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서 사랑이 드러나지 못한 채 행위만 전달되는 것, 그거 뭐라 그랬지요? 새, 껍데기만 남은 율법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대교가 장악하고 있는 그곳에는 주님께서 머리로 임하실 수가 없으셨지만 마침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교회를 피로 사시고 그 교회라는 몸 위에 머리로 임하시게 되셨죠. 그리고 교회, 성도는 주님을 그 우리의 머리로 받아들이기 위해, 받아낼 수 있도록 되기 위해서 반드시 겪게 되는 과정, 그거 뭐라 그랬습니까? 내 머리가 잘려나가는 목베임을 통과하는 것이었잖아요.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했던 그 교만의 자리에서 끌려 내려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라는 그 머리에 붙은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 진짜 성도고 그것이 성도의 삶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그 이적의 사건을 함께 읽었는데요. 우리에게는 아주 익숙한 내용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던 중에 바다에 큰 풍랑이 몰아쳤지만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고 제자들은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 예수님을 깨우게 됐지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셨던 사건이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에 다 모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에요. 이 사건은 설교자들에게 참 인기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본문의 주제가 뚜렷하기도 하고 성도들의 현실에 적용하기도 참 좋기 때문인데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성도들을 항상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목사님들에게, 아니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문제, 이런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는 것이냐, 인생의 어려움을 이렇게 토로하는 성도들이 없지 않습니다. 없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아주 많지요. 그럴 때 오늘 본문은 설교자들의 입장을 변론해주는 좋은 구실이 됩니다. 예수님을 친히 모시고 가고 있는 이 배에조차 풍랑이 덮이지 않았느냐. 마귀는 이렇게 성도들을 공격한다. 그러니 이때 믿음 없이 적은 믿음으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을 깨워라. 일단 주님께서 깨어나시면 게임은 끝나는 것이다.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뒤흔드는 그 모든 풍랑을 다 잠잠케 해주실 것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지요? 하지만 이런 접근은 사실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내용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 적은 믿음으로 안 된다. 큰 믿음으로 주님을 깨워야 한다. 여러분, 믿음은 스스로 원하거나 각오를 다진다고 가질 수 있는 거, 그런 거 아니라 그랬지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비로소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멘.
풍랑을 보고 두려워해서는 안 돼. 큰 믿음을 가져야 해. 이런 주장은 그 자체로 억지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직접 믿음이라는 것의 크기에 대해 뭐라고 해주셨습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가 어떤 씨인데요? 가장 작은 씨 아닙니까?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가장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뽕나무가 그냥 뽑혀버린다고 하는데 믿음이 작으면 안 된다는 식의 발상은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또 마귀가 풍랑을 일으키고 예수님께서는 그 풍랑을 잠잠케 하셨다라는 대결 구도 역시 어불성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는 예수님과 대결 구도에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마귀는 뭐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선 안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 욥기를 통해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주관 아래에 있다는 건 유년주일 학교 학생들까지 다 아는 거 아니든가요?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오늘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이 기록된 위치, 다시 말해 문맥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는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과 같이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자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만 오늘 본문의 사건이 물을 건너가는 중에 일어났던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을 건너기 직전의 사건이 뭐였는지를 봐야 할 텐데요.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그 이후에 물을 건너게 되시는 것이죠. 여기에 바로 앞에 나오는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렇게 주님께서 귀신 들린 자들을 다 고쳐주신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물 건너편으로 건너가신 뒤에는 가다라 지방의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내용이 나오지요.
오늘 본문의 앞뒤로는 공히 예수님께서 쫓, 쫓아내시는 귀신들을 몰아내시는 그 축귀의 내용으로 쌓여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본문 역시 귀신을 쫓아내는 축귀의 사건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건 전체를 한 장의 그림으로 그려놓는다면 그 그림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먼저 그림 아랫부분, 배경 부분에는 바다를 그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바다 가운데 배 한 척이 떠 있고 그 배 안에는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신 그림이겠지요. 제자들은 겁먹은 얼굴로 노를 젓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림 전체에는 높은 파도와 폭풍을 그려놓으면 그 상황이 정확히 전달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이 그림에서 주님은 지금 누워서 주무시고 계시다, 쉬고 계시다고 했는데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쉬신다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뭡니까? 안식일이잖아요. 하나님은 원래 피곤을 느끼시거나 지치지 않으시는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육 일간 천지를 창조하신 뒤에 칠 일째 되는 날 쉬셨다라고 창세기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모세를 통해 율법으로 안식일에는 모두 쉴 것을 명령해 주셨어요. 이스라엘은 안식일에 모든 노동을 멈추고 쉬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쉬라고 하셨으니까. 하지만 실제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으셨지요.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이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이유 뭐였습니까? 안식을 주려고, 참 안식이 무엇인지를 건네주려고. 그 안식을 주기 위해 주님께서는 그때 치료라고 하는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서 말하자면 진짜 안식은 주님은 일을 하고 계시고 그 백성들은 주님의 그 일하심 안에서 쉬고 있는 것이라는 말이 돼야 되는데 오늘 본문은 그 반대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쉬고 계시고 제자들은 죽도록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를 젓는 그림이잖아요. 이걸 바로 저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 사건의 공간적 배경이 바다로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다 뭐였습니까? 저주와 죽음, 심판의 상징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동일하게 궁창 위에 있는 물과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을 나누셨지요. 그리고는 뒤이어서 그 궁창 아래 물을 더 밀어내셔서 물이 밀려난 그 자리에서 뭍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밀려나가는 것, 그 자리를 바로 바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아의 홍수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심판의 물, 바다가 세상을 뒤덮은 그 상태가 바로 저주고 그게 바로 심판이다라는 것이지요. 바로 그 저주의 매인 자들이 죽도록 하는 일, 그거 뭡니까? 목적지에 가기 위해 자신들의 노력을 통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가인이 땅을 경작해서 얻은 곡식으로 제사를 드린 것이었고, 그게 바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준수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 구원에 도달하려고 했던 것이었고, 그게 바로 모든 인간들의 어깨에 지워졌던 무거운 짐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본문이 맺어지는 장면은 사뭇 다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실 때 제자들은 그 일을 돕기 위해 아무런 실질적인 행동을 못하고 있는 그림이지요. 도움은커녕 돕겠다는 의지나 생각조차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제자들은 가만히 있고 주님께서 홀로 일하고 계신 상태, 바로 안식이라 그랬지요. 그 안식이 애당초 그곳에 없었는데 주님께서 그곳에 안식을 확 이끌고 들어온 모양새라는 말입니다. 그럼 그렇게 안식을 가져오기 위해 무슨 일인가가 일어났어야 하겠지요. 아무런 맥락도 없이 없었던 안식이 갑자기 뚝 떨어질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본문 이십오 절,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여기에 깨우며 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에게이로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일어나다, 부활하다, 깨어나다, 기능이 중단된 것이 다시 작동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깨우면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안식에서 깨어난 예수, 다시 말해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를 통해 안식 없이 저주의 그 바다에서 노를 저으며 살아가던 그 성도들에게 비로소 안식이 임한다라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날이 언제입니까? 안식일 하루 전날입니다. 요일로 치자면 금요일이었죠. 토요일 안식일에는 주님께서 온전히 무덤 속에서 주무시고 안식하시고 그 다음 팔 일째 되는 날 안식 후 첫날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노를 저으면서 목적지를 향해 가려고 했던 그 모든 노력, 그게 바로 율법의 준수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 구원에 도달하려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고 그걸 성취해내기 위해 모든 인간들은 그들이 쏟아낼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게 되는데 그 노력 언제가 돼야 비로소 멈추게 되는 것입니까?
야, 이 노젓는 것으로는 이 폭풍을 이겨낼 수가 없구나. 불가능한 것이로구나. 이거 끼다 깨닫게 돼야 비로소 그 손에서 노를 놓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내 팔의 힘과 내 노젓는 기술, 그간 바다에서 쌓은 경험과 터득한 모든 실력, 이런 것이 일말의 가능성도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돼야 우리는 주님을 깨우게 된다는 말입니다. 비로소 조금의 가능성도 남아있으면 주님을 우리는 깨우지 않아요. 그 가능성을 극대화하려고 노력을 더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노 이거 백 번을 저어도 천 번을 저어도 평생 저어도 혹은 지금 당장 이 노를 내 손에서 놓아도 그 결과가 똑같겠구나. 이걸 발견해야 우리는 손에서 노를 놓게 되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풍랑의 목적, 그 풍랑 마귀가 일으키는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그 혹독한 풍랑을 허락하신 목적이 뭐라는 말입니까? 우리의 불가능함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라는 말입니다. 그 풍랑이 누구에게 필요한데요? 주님을 따르지 않는 자, 주님께서 따름을 허락하지 않는 그들에게 풍랑이 필요합니까? 아니잖아요. 그 풍랑은 지금 주님과 함께 그 배에 탄 자들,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 나에게 주님이 절실하다. 나는 주님이 정말 필요하다. 이걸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만 가르쳐 주시거든요. 제자들이 어떻게 주님을 깨웠습니까? 이십오 절 상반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나와서 깨웠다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다라고 하는 단어가 프로셀코마이라고 하는 헬라어를 번역한 것인데, 이게 접근하다, 가까이 오다, 방문하다, 동의하다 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손에 노를 잡고서 그걸 젓고 있는 동안에는 주님께 나올 수가 없지요. 그 자체가 주님의 뜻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왜? 주님의 뜻은 안식을 주는 것인데 나는 내 노력을, 나의 고생을, 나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 안식을 얻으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노를 놓고 왜 놨다 그랬습니까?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리고 주님께 나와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게 되었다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주님의 안식, 주님의 죽음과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주님을 붙잡고 깨웠어야 했을 테니까. 내가 예수와 함께 죽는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예수와 함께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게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고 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에게이로 부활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도 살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삶이 어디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무시다 일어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의 믿음이 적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적을 수밖에요. 왜? 그 믿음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 후의 승천과 성령의 강림하심을 통해 비로소 제자들에게 선물로 임하게 될 것이니까. 오늘 본문이 여러분 어떻게 맺어집니까? 이십칠 절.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거 세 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도요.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저희가 두려워하고 기이히 여기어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며 순종하는고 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 라고 하는 질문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진술입니다. 이게 뭡니까? 믿음으로 가는 첫 발이잖아요. 그 발걸음을 걸어가서 마침내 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을 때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게 되는 것과 알게 되는 것은 하나라는 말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사도 요한 역시 동일한 언급을 하고 있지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인생의 풍랑을 통해 예수가 주님 되심을 알게 되면 그게 바로 구원이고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사랑하는 키퍼스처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알만한 지혜나 지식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 빛을 인식할 눈조차 뜨지 못한 맹인들이었거든요. 그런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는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육신에 매여 있다 보니 내 육신의 그 노력이 뭔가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는 늘 하나님의 노력인 믿음과 우리의 노력인 행위가 부딪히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풍랑이 멈출 수 없는 이유인 것이지요. 그 풍랑이 없다면 우리는 노젓는 그 행위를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는 그 노를 우리 스스로 놓지 못할 것입니다. 그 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인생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통해 서서히 놓게 해주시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가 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스스로 그 놓을, 그 노를 놓을 수 있다고 하는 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입니다. 번뇌나 윤회로부터 해방되는 궁극의 자유를 속세에서 벗어나는 그 탈속을 통해 이루어내겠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스스로 그 길에 도달한다면 그건 그 순간 나의 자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제 손에서 담대하게 노를 내려놓고 여기까지 왔어요. 이 내려놓음, 이 정도면 정말 칭찬 좀 해주실 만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우리는 내 지식도 내 재능도 내 모든 수단과 방법까지 다 탈탈 털린 뒤에 더는 노를 저을 힘조차, 노를 잡고 저을 힘조차 없어서 그 노를 놓치게 되는 것이고, 그때 그 빈손을 주님께서 꽉 붙들어 주셔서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실패를 통해 얻게 된 그 지식과 기술을 통해 성공으로 나가는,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된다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그 실패를 해야만 안식에 도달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안식이 우리에게 온전히 임하게 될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힘이 점점 소멸돼 나갈 때, 우리의 방법이 실패하고 우리의 노력이 하나하나 무산될 때, 그 안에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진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삶 속에 실수와 실패가 일어날 때마다 좌절하고 자존심 상하고 눈물 흘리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아버지. 주여.
우리를 구원해내시기 위해 우리 삶에 풍랑을 일으키시는 주님을 향해 왜 내 인생을 이렇게까지 몰아가시냐고 항의하고 불평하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과 함께 죽는 그 자리로 이끌어내신 주님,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주님을 아는 그 믿음으로 이 땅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침내 영생이라고 하는 그 성공에 도달하는 날, 우리를 끝까지 꼭 붙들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주님 찬양하는 천국 백성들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